네, 반갑습니다. 자, 시바이누 지난 사월을 기점으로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면서 점점 수렴 구간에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에 따라서 상승을 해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사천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백 퍼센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국채금리 폭등으로 인해서 글로벌 금융시장 악순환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금융위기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포탐욕지수 역시 주말 동안 비트코인의 큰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은 모습에 사십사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공포장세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주봉 마감 이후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려준다면 이 또한 다시 돌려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하락을 한다라기보다 어느 정도 지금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어 있다, 이 정도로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는 한편 주요 코인들의 보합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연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관망세가 주말 장세 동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씨피아이를 코앞에 두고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또한 열흘가량 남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위기 속에 구월 한 달 시장이 어느 정도 요동이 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는 한편 이티에프 유입과 on-chain 성장으로 인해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이십일 년 강세장 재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선은 비트코인은 큰 선방을 하면서 지난 이십삼 년부터 이어온 상승세에 여전히 가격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더리움 또한 지난 사월부터 바닥을 찍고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점유율을 뺏어오고 알트코인 반등세 또한 이끌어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상승이 동반되어야지 이 알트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는 모습을 매번 사이클마다 보여주는 모습이고, 이번 강세장 또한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다시 한번 한 차례 상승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주말 동안 몇몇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큰 상승세로 인해서 시즌 인덱스 또한 육십오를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알트코인 강세장인 칠십오 구간까지는 아직도 여유가 남아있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상승세를 계속해서 지속해줄지 이 부분이 가장 걱정이 많으실 텐데, 여태 강세장 사이클에서 칠십오 구간까지 매번 도달을 했고 이번 또한 크게 다를 바 없이 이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현재 알트코인을 매매하신다 또는 신규 진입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여전히 준비를 해서 홀딩할 만한 구간이고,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 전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피날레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큰 걱정 없이 매매를 이어가셔도 되니까 지금부터라도 이제는 전략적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시바이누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구월 달부터 시작한 상승세, 그리고 다시 한번 일 년에 가까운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지금 현재 조정 구간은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 고점을 필두로 구 개월간의 하락 끝에 이제는 하락 기울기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보통 이런 형태에서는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거를 중심적으로 보여주는 게 지금 이백 이엠에이의 저항세고, 이 저항세를 본격적으로 뚫어내기 시작하면 이제는 이런 구간에 한 차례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 다음에 걸릴 수 있는 자리는 조금 갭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서 연말까지 이어간다면 이만큼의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망설임 없이 이 추세를 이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는 이 채널 따라서 위아래 등락폭은 나올 수 있으나 이거를 뚫고 상승하게 되면 이때부터가 피날레 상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단기적인 사이클을 본다면 그렇지만 지금 어쨌든 지난 상승과 하락 이 갭 사이 속에 지금 중심부에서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런 형태를 보여준다는 거는 이 수렴의 막바지가 이제 코앞에 다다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사이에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를 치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쌍바닥을 찍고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과매수 구간까지 왔을 때 이때부터는 장대 양봉을 치고 올리면서 어느 정도 상승세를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십사 년 고점, 이십오 년 고점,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리면 이제는 triple top입니다. 그 말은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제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구간에서 구름대와 어느 정도 가까워진 이 시점, 지금 지난 구 개월 동안은 구름대와 크게 가까워진 모습을 보일 수 없었는데 지금 어쨌든 고점 찍고 하락을 했고 하락 추세 뚫었고 이제는 반등세가 나오면 그래도 못해도 이십육 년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 구간에서 이십육 년까지 들고 갔을 때 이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온다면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준비를 마치고 여기서 일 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만약에 눌렸다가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세가 나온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일부 익절했던 거 다시 담으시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릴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홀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는 크게 어려울 건 없지만 이 이후로 상승을 했을 때는 이제는 따라잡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최대한 이제는 오래 끌고 가는 게 최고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퍼포먼스를 먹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칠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백 퍼센트 계속 운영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